셀토스와 같은 SUV 차량, 겨울철에 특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셀토스와 요즘 나오는 차량을 보면 크롬 몰딩이 참 많죠. 이게 차량 미관을 더 화려하게 만들어주지만 관리를 못하면 녹이 슬기 쉽습니다. 특히나 이제 시작되는 겨울철에는 금속을 부식시키는 염화칼슘이 잔뜩 깔려있죠. 따라서 평상시 세차하실 때 꼭 왁스나 유리막 코팅을 통해 도장뿐만 아니라 크롬과 같은 가니쉬도 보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랑클리에 파워글래스가 바로 그렇습니다. 유성 유리막이기 때문에 겨울철 보관 시에 얼지 않으며 어떤 도장, 어떤 컨디션에도 호환되도록 만든 300mm 대용량 유리막 관리제입니다. 더 추워지기 전에, 그리고 눈을 맞기 전에, 염화칼슘을 맞기 전에 지인 차량을 깔끔하게 디테일링 해주고 유리막 코팅까지 아주 진하게 올려보겠습니다. 지금은 몸이 얼어있지만 세차를 하면서 점점 몸이 뜨거워질 겁니다. 천연 계면활성제로 만든 바디피니쉬를 사용하여 차량에 고착된 이물질들을 꼼꼼하게 세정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도 세차를 하시다 시간이 남으시면 바닥에 있는 거품을 전부 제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겨울철에는 거품이 빨리 얼기 때문에 그 다음에 세차하시는 분들이 미끄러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세차장이 붐비지 않는다면은 워시가 끝나고 그 자리에서 바로 drying 타월로 닦아주시길 바랍니다. 이동하는 과정에서 공기의 흐름 때문에 물기가 다 얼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에어 건보다는 drying 타월로 최대한 물기를 다 꼼꼼하게 닦아주겠습니다.
그 다음 파워글래스입니다. 파워글래스 top coat는 어떤 도장이든 어떤 컨디션이든 바로 유리막 관리가 가능합니다. 평상시에는 뿌리고 바로 타올로 닦으시면 되지만 이번 차량은 유리막 코팅이 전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플을 이용해서 더 꼼꼼하게 유리막을 도포해 주겠습니다. 차량의 도장뿐만 아니라 플라스틱, 크롬, 우레탄, 고무, 몰딩까지 전부 다 파워글래스 top coat로 코팅해 주시길 바랍니다. Top coat는 말 그대로 유리막 과정 중에 가장 마지막 그리고 가장 위에 올리는 유리막으로서 발수, 피막과 같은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유성 케미컬은 겨울철에 얼지 않기 때문에 보관하기도 좋고 작업하기도 좋습니다. Top coat를 15분 뒤에 버핑해 주었습니다. 깨끗한 버핑 타올을 이용하여 꼼꼼하게 닦아줍니다. 특히나 하얀 차는 유리막 도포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자세히 보고 여러 번 닦아주시면 됩니다. 차량에 잘 스며들어 잔사가 남지 않고 버핑이 쉽습니다. 타이어 에센스를 사용하여 타이어도 촉촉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는 생각보다 숨어있는 흙먼지들이 많았습니다. 청소기와 브러쉬를 이용하여 꼼꼼하게 빨아들이겠습니다. 피부에 사용하는 천연 계면활성제로 만든 레더 클리너, 순하고 깔끔하게 세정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겨울철 건조해진 내장재에 워터 에센스로 촉촉하게 코팅해 주겠습니다. 이 핸디형 어플리케이터가 그립감도 좋고 핸들링도 좋고 꼼꼼하게 잘 펴발라집니다. 겨울철이라서 핸드폰 배터리가 굉장히 빨리 닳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결과로 넘어가겠습니다. 엔진룸도 꼼꼼하게 세정해주고 워터 에센스로 코팅해 주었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흐릿했던 셀토스가 원래 이런 색이었나 싶을 정도로 반짝반짝해졌습니다. 여러분도 세차 시간에서 10분에서 약 20분 정도 추가를 하시면 이렇게 훌륭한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항상 마주하는 실내 공간도 워터 에센스로 한번 코팅을 해놓으면 깔끔함이 6개월 이상 지속됩니다. 묻어나오지 않고 미끌거리지 않는 깔끔함, 오직 워터 에센스입니다. 영하 7도의 날씨에 약 4시간 걸려서 디테일링을 완성했습니다. 이런 날씨에도 그랑클리에 케미컬과 함께 실패 없이 편안한 디테일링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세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